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제가 취재한 내용인데, 지금 이제 그 경찰의 국수본 본부의 그 전담 수사팀이 있거든요. 통일교 수사는 그게 스물세 명의 전담 수사팀이 그 국수본 경찰청 본부에 있습니다. 이 경찰에서 이틀 연속으로 민중기 특검을 압수수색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야, 이틀 연속으로 민중기 특검을 압수수색하고 있다. 이게 그 특검하고 자료 확보를 위해서 짜고 치는 고스톱이냐, 아니면 이게 진짜 경찰이 민중기 특검에 칼을 빼가지고 민중기 특검을 제대로 그 직무유기 통일교 수사를 미진하게 편파적으로 했다. 이런데 그 진짜 경찰이 민중기 특검에 칼을 뺀 거냐, 아니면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냐, 이게 지금 상당히 그 의견이 분분한데요. 제가 이제 그 경찰에 취재한 바에 의하면 경찰이요, 특히 전담수사팀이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분노하고 있다. 엄청나게 그 실제 그 진짜 분노하면서 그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된다. 이런 데 그 분위기랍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첫날에는 뭐 압수수색을 할 수가 있는데 미진한 걸 특검이요. 한번 보십시오. 특검이 그 통일교 윤영호 세계본부장 통일교 수사하면서 국민의힘만 철저하게 때려잡고 민주당에 대해서는 수사를 이게 은폐 덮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윤영호가 민주당이나 또 이게 민주당 의원들 진술 부분은 그냥 정확하게 그 조서로 남겨놓지도 않은 거예요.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수사 보고서 형태로 조그맣게 남겨놓고요. 그리고 이게 그 실제 정식 조서도 안 받은 거예요. 이건 누가 봐도 이게 그 민주당을 은폐하고 국민의힘만 수사하는 편파적인 불법 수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근데요, 제가 이제 그 들은 이야기지만 취재. 근데요, 지금 이게 민중기 특검에서 통일교 관련해서 이제 그 경찰에다가 수사하라고 이제 넘겼잖아요. 실제 전재수나 그 다음에 그 임종성, 이런 데 김규환, 이런 데 그 자료를 넘겼는데 실제 그 자료를요, 다 넘기지 않았다, 이런 게 의혹입니다. 자료를 다 넘기지 않고 선별적으로 또 은폐한 게 있다. 그러면서 그 자료를요, 정리도 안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료를 넘길 때는 다 이게 그 순서대로 진술대로 다 이게 그 논리적으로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상대가 좀 알아볼 수 있도록 제대로 이게 정리해서 넘기게 됩니다.
실제 그 재판할 때 그 판사도 그러잖아요. 지귀연 판사가 뭐랬습니까? 특검 보고 정, 증거를 정리 좀 해라. 이래가 내가 항소심에 어떻게 넘기느냐. 우리나라 재판이 삼심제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일심 판사가 증거 목록을 짝짝짝 하고 기록을 거의 맞춰 딱딱딱 정리해서 판결해야 항소심으로 넘기고 또 항소심은 대법원에 넘기잖아요. 근데 뭐 특검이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이 똑같은 짓을요, 경찰한테 했답니다. 따라서 이게 그 제가 들어보니 경찰이 특검의 분노를 극 분노를 했답니다. 자료를 이런 식으로 이게 엉망진창으로 넘겨주면 도대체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정리해서 어떻게 하냐. 자료가 막 삼천 페이지, 몇천 페이지 자료인데 개판으로 뒤섞여 있으니 이걸 정리를 못하는 거야. 이거 수사방해도 아니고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이게 그 읽어보면 이 자료가 안 넘어온 게 많다나, 은폐된 게 많다. 이런 이제 경찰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경찰이 볼 때 민중기 특검이 진짜 해도 너무하네. 너무나 이게 그 편파적으로 수사하고 오히려 이게 민주당이나 전재수 이쪽에 민주당 쪽은 이게 그 은폐하려는 시도가 시간만 끌려는 거 아니냐. 공소시효가요. 공소시효가 이게 칠 년이거든요. 칠 년. 근데 그 팔월 이천십팔 년에 뭐 구월달 구월 구일에 행사 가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하여튼 이천십팔 년 뭐 팔, 구월. 그러니까 지금 특검에 진술한 게 팔월이니까 그럼 이게 빨리 넘겨야 되는데 정치자금. 근데 십이월 달까지 은폐하다가 지금 넘겨오니까 경찰 입장에서는 이게 덤텅이서가 정치자금법은 이게 공소시효 지난 거 아니냐. 그러면 심각하거든요. 왜? 뇌물은 이게 또 입증하는 게 말, 많다 말이야. 뇌물은 이제 그 직무 관련성부터 대가관계, 따라서 이게 그 해저터널 대가관계나 아주 이게 그 수사가 뇌물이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경찰이 볼 때는 특검이 시간만 끌어가지고 정치자금을 다 날리고 어려운 수사 뇌물만 넘기는데, 근데 기록도 선별적으로 많이 은폐해서 결정적인 거 안 넘기고 필요 없는 것만 이게 정리 안 돼가 막 어지럽게 넘겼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경찰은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어제 압수수색 들어가서 기록을 다 찾자. 이것도 이게 있고, 그 다음에 민중기가 은폐한 게 아니냐. 이걸 진짜 이게 막 수사를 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이게 그 경찰이요. 어제 압수수색도 아주 이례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수사 기록을 넘겨줬는데 특검이 이첩했잖아. 근데 이첩받자말자 특검을 압수해 간다? 이게 그냥 짜고 친다고 보기에는 너무나 이례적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신속하게 하루 이틀 만에 넘겨준 기관을 압수하는 경우가 없어요. 어제, 어제도 이게 제가 이상하다. 야, 이게 짜고 치는 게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제가 느낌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근데 이거 제가 경찰에 취재한 내용과 오늘 내용을 보니까 이제 백 퍼센트 확실하다. 지금 현재 그 경찰은요, 민중기 특검이 장난쳤다. 민중기 특검이 문제가 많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어제도 압수수색, 오늘도 압수수색. 하여튼 경찰 입장에서는 기분이 그 아주 안 좋은 게, 보세요. 정치자금 이걸 공소시효가 지날 때쯤에가 끌다가 넘겨준 거, 이게 뭐 경찰이 덤텅이 욕은 다 얻어먹을 테니까 못하면. 그리고 이게 그 두 번째, 뇌물은 이게 그 요건이 어려운데 왜 시효를 뇌물만 해놔니까 정치자금 지나버리니까 거기에 이제 폭발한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 경찰이 폭발한 게 바로 이제 그 서류를 다 넘겨줬다. 다 넘겨줘야 되는데 왜 선택적으로 그 숨긴 게 있는 거 아닌가? 결정적인 거는. 영 안 맞으니까 앞뒤가. 이게 그 경찰이 진짜 압수수색한 두 번이냐. 이런 데 동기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넘겨준 수천 페이지도 정리가 안 돼 있더라. 엉망진창으로 이게 돼 있더라. 섞여 있고 막 엉망진창으로 이게 그 정리하는데도 엄청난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거 완전히 우리 경찰 보고 물 먹으라고 이게 골탕 먹이는 거 아니냐. 수사 방해하는 게 아니냐. 경찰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짜 국수본에서 칼을 빼가지고 민중기 특검을 제대로 그 수사를 해야 되겠다. 직무유기나 이래가지고 이틀 연속 압수수색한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그 특검의 시대는 끝났거든요. 특검이 뭐 처음에 자기들이 권력 행사할 때는 아무데나 압수수색했죠. 뭐 경찰도 압수수색하고 검찰도 하고 뭐 온데 다 했잖아. 근데 이제 특검 시간이 끝나니까 이제 역으로 경찰이 특검을 압수수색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칼자루는 경찰이 들고 있잖아요. 따라서 이게 그 저는 제 느낌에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민중기 특검이 토사구팽, 팽당하지 않을까. 자기들이 막 마음대로 이게 그냥 김건희 여사하고 관계도 없는 별건 마음대로 이게 때려잡았는데 이제 그 실제 아주 미진하다고 봅니다. 실제 민주당 패널이나 민주당의 뭐 관계자들 들어보면 특검이 한 게 뭐냐, 특검 셋 다 한 게 뭐냐, 특검에 대해서 아주 이게 부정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 특검 해야 된다. 이 차 종합특검 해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현재. 따라서 이게 그 특검이 제가 보기에 아무리 봐도 토사구팽 당하지 않을까. 특히 그 조은석이 어제 발표한 조은석에 대해서도 이게 그 상당히 불만이 많아요. 민주당이나 이재명 측에. 아니 당신들이 수사한 게 뭐냐? 전부 다 영장 다 기각되지 않냐? 한덕수, 그 다음에 뭐 박성재, 그 다음에 황교안, 추경호까지 다 기각된 거 아니냐 이런 불만이 많은데 특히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불만이 제일 많아요. 민중기 특검이 수사가 제일 미진하다. 이, 이런 이제 여론입니다. 실제 새로 밝힌 게 하나도 없잖아요. 뭐 양평 고속도로부터 해가지고 아무개 밝힌 게 없고 그냥 면장이 극단적인 선택하게 사고만 치고 급기야 지금 통일교 이게 그 엄청나게 이제 민주당을 덮치니까 민주당에서도 상당히 불만이 많은데 경찰에서도 지금 민중기 특검에 대해서 이게 무-, 법적으로 문제가 많다. 이래가지고 그 이틀 연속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이게 민중기가요, 아무리 봐도 이게 그 토사구팽 당할 것 같아요. 뭐 토사구팽도 아니죠. 토끼 사냥도 제대로 한 게 없어. 제가 저번에 그 신조어를 하나 만들었잖아. 토생구팽. 토끼를 놓쳐버리니까 사냥개 쌍겨 죽는 토생구팽. 토끼도 놓치고 사냥개는 쌍겨 죽는. 왜? 야, 이 무능한 사냥개야. 토끼가 그 하나 못 잡냐? 다 놓치잖아. 조은석이고 민중기고 뭐 전부 이명애이고 전부 다 놓치잖아. 이명현 최상민 특검 덕에 그 구속 하나 한 명씩이지, 한 명, 열 명 중에. 이 토끼를 다 놓쳐버린 무능한 사냥개들 삶아라. 이러니까 이게 저는 경찰이 아마 이게 진짜 민중기 압수수색 들어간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실제 경찰은 권력 눈치 보는데 권력이 특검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이다. 그러면 이게 경찰들은 안 그래도 이게 마음 놓고 압수수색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게 그 경찰이 이번에 그 민중기 특검을 이틀 연속 오늘까지 압수수색하고 있다. 이거는 단순하게 서류 확보가 아니고 오히려 이게 민중기가 직무유기하고 서류를 은폐한 것에 대해서 찾으려고요. 우리 민중기의 그 잘못 처벌을 위해서 진짜 압수수색하는 게 아닌가. 결국은 이제 그 경, 경찰과 특검이 완전히 뭐 전면적인데 특검은 힘이 없잖아. 끝났잖아. 이제 칼, 칼은 이게 그 경찰 들고 있거든요. 결국 이게 그 저는 민중기도 아마 사법 처리되는 바로 이게 그 토생구팽, 토끼도 못 잡고 비참하게 쌍겨 죽는 이런 데 그 신세가 되지 않을까. 앞으로 이게 그 경찰이 특검을 기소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